우와. <gasps> 이게 뭐 하는 겁니까?
코팅하는 겁니다.
아, 스티커에다가 코팅을 해가지고 어디에 붙일 겁니까?
폼보드에 붙입니다.
<laughs> 아, 너무 교과서적인 <laughs> 발언을 하고 계시는데요. 좀 친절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이거 하다 틀면 다시 해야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시끄럽다는 얘기입니다. <laughs> 지금 조용히 하라는.
집중을 해야 되니까.
아유, 집중하는데 지금 계속 방해하고 있습니다. 그럴수록 더 방해는 시작됩니다. <laughs> 네, 저거를 판넬에다가 붙여가지고 개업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. 와, 사장님 이거 소비자가로 얼마 정도 할까요?
소비자가로 사이즈마다 틀리긴 한데
네.
한 사만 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?
우와, 사만 원짜리 선물을 두 개씩이나. 엄청난 선물입니다. 걸리적거리지 않기 <laughs> 위해서 멀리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사장님 작업하시라고 나갔다 오겠습니다. 이거 공기방울 들어가면 다 내 탓을 할 것 같아가지고 안 되겠습니다.
괜찮습니다, 이건.
아, 그렇습니까? 다림질 같지만 스티커를 붙이고 있는 과정입니다. 해보고 싶지만 하다가 트면 저한테 물어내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못하겠습니다.